코로나19 장기화로 체육활동에 제약이 많은 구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유튜브 실시간 비대면 체육활동이 진행됩니다. 동대문구 체육회에서 진행하는 유튜브 실시간 비대면 체육활동 프로그램은 구민들이 유튜브 생방송을 보면서 운동할 수 있도록 홈트레이닝, 스트레칭, 유아체육 등 남녀노소 누구나 실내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다양한 체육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업을 진행하는 동대문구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들이 실시간으로 구민들과 소통하며 평상시 운동하면서 궁금했던 부분에 대한 질의응답도 진행합니다. 또한 매주 금요일 오후 3시에는 관내 정형외과 전문의와 한의사의 재능 기부를 통해 건강 지식 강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체육 수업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11시, 오후 3시에 20분씩 1일 2회 진행합니다. 시청을 원하는 구민들은 동대문구체육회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거나 QR코드를 이용해 유튜브 채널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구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 많은 구민들이 즐기며 참여할 수 있는 비대면 체육활동으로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